시작. 여기는 떨어지는 거야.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면 돼. 일반 보드, 전문가 보드? 일반으로 가자. 이거 왜 구, 구레벨로 가, 바로 가지? 나 이런, 와우.
전화를 저번에 했었어, 이거? 안 걸리고 떨어지는 거야?
모르겠어. 나 한지.
안 걸리고 떨어지, 응, 안 걸리고 떨어지는 건가 봐.
어, 뭐야.
다시 걸리면 다시 떨어지. 안 걸리고 방향 이리저리 움직여가지고 안 맞게.
네네네네네. 와우!
아이고, 한 번 걸리는 건 괜찮은 거 아니야? 어, 잘했어. 됐다. 십 레벨 갔다.
십 레벨.
성공했어.
와!
음, 뭐 날라가, 날라가고 있니, 지금?
<coughs>
날라갈 때 안 붙이는 건가 봐, 이거는. 아니야?
봐봐.
응, 밑으로 떨어진다. 여기 안 부딪혀도 돼.
저것도 부, 저것도 부딪혀.
응, 초록 색깔에 잘 맞게. 똑, 그렇지. 십일 레벨. 응, 빙어 잘 피해.
아.
에이, 맞았잖아.
건너뛰기도 있어.
음,
와.
맞았어. 안 맞게.
어렵어.
뭐 어디 걸렸니? 왜 안 떨어져? 됐다. 십일 레벨. 덩어리 다 피해야 돼. 왜 이렇게 빙빙 돌리는 거야, 근데?
아!
아, 마지막에 붙였잖아. 됐다.
십삼 레벨. 와, 와우!
응, 무지개다.
이 녀석들 가만히 있어.
음, 차다.
십사 레벨. 미안, 미안! 괜찮다, 괜찮아. 토마스. 으아, 뭐야, 어, 넘어갔네.
아유, 그래도 넘어왔네. 레저다.
어렵다. <coughs> 성공했네.
음, 에이, 마지막에 끝났었잖아.
뭐야, 이거. 건너뛰기. 아! 건너뛰기 돈 주고 사는 거야.
지금 사야지.
와! 이거 뭐지? 으아!
와우, 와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너무 쉬워. 마, 너무 쉬웠어.
너무 쉬웠어?
와우, 와우. 이건 뭐지? 한 번에 성공했다. 탈출.
탈출?
아, 나무에 맞았어. 이십여, 와, 와, 와. 뭐야, 위험해.
그건 떨어지는 거잖아, 거기도 똑같이.
와! 바이러스다.
조심해.
죽었어.
응.
드디어. 십이 레벨. 닭이다.
거기서 거기서 헷갈렸어.
와, 어렵다.
빨리 가네, 이거는.
여기까지 다 통과했는데.
음. 아!
뭐?
잠깐만. 뭐 이러고 있어.
아이, 끝.
끝? 여기서 끝.
어, 좀, 뭐야, 이게. 끝.
음.
잠깐만.
음.
끝.